캔디 노래보다 우리 지창수 선생님하고 양재기 단장님한테 박수 한 번만 먼저 주세요. 아, 세상에 이렇게 새까만 애가 이렇게 공연하는데 이렇게 정말 정말 단장님 똥구멍은 이제 막혔어요? 똥구멍은 막혔어요? 똥구멍 막혔어요? 이제 괜찮아요? 아까 똥구멍이 자꾸 벌어진다 그랬잖아요.
그게 아니고 배가 여기가 오해가
아, 아직도 안 좋으세요? 아직도 안 좋으세요?
장염인가 봐, 장염.
어떡해. 괜찮으세요?
설사 아니고 장염이.
장염이세요? 아유, 어떡한데? 음. 자, 그리고 거기서 동희님 리볼버가 들었다 안 들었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번만 눌러주실래요? 음. 왜요? 아니야, 북 할 거네? 지금 할 건데? 됐어요. 이제 꺼주셔도 돼. 아니야. 지금 할 거야. 북 할 거예요. 응. 그리고 그 당신뿐이라는 노래가 하나 있거든요. 당신뿐이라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당신뿐이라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응. 대한민국 최고의 그렇죠. 불후의 명곡이죠. 그 제가 엔딩곡을 해드릴게요. 전북사랑님. 아유.
당신분이 누구지?
당신뿐이 누구냐면 그 정해준년이라고 한 년 있어요. 기집애 키 크지, 이쁘지, 승질 좋지, 살림 잘 살지.
달콤한 사랑.
예, 그런 년이 한 년 있긴 한데 그 년이 어떻게 남자를 만나고 시집을 잘 가야 될 텐데. 예, 그 정해주 가수님이라고 한 분 계세요.
남자를 잘 만나서 그래요.
네? <laughs> 한 번만 더 얘기해봐 진짜. 나 진짜 승질낸다. 아, 저, 나도 나도 상처받았거든. 어휴, 진짜. 우리 거기서 못 잊을 건 정 화등이 있을 거예요. 그걸로 하나 해서 어, 창고 치고 북 치고 노래 한번 하다가 어, 저기 오늘은 북 좀 치고 어, 손가락이 까지고 뭐 기부스 한번 돼 가서. 응. 뭐 내 손가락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손도 부러지면 어떻고, 그죠? 뭐가 중요하겠어요. 여기서 북치다 뒤지는 게 그게 저기 중요한 거지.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이렇게 큰 돈도 주셨는데, 그죠 단장님? 응, 다 해야 돼. 응. 손가락 부러지면 병원 가서 기부스 하면 되고, 응. 뼈 붙을 때까지 저기 또 그저 약 좀 지어 먹으면 되고, 그러다 또 와서 북치다 또 부러지면 또 하면 되고. 응. 우리는 인생이 그래요. 어, 우리 광대 인생이 원래 그래요.
저기 보령 아산병원에 내 친구가 거기 업무 저기
네. 아, 저기 계세요? 원무과 계세요?
업무과장이
보령 아산병원에? 거기, 아, 단장님 친구분이 원무과 과장님으로 계세요? 진단서 끊어가지고 내가 노조에다 좀 제출 좀 하려고.
노조에서 산재해줘요.
산재 처리 해주실 거예요? 나 기본이 육 개월이야. 아, 진짜. 나 그리고 나 돈도 많이 줘야 돼. 이거 허리 창고 이거 내가 다 내 거거든. 응, 난 그래서 이걸 토요일, 일요일 이틀 계산대봐. 응, 응? 다 알고 있었어? 응.
자, 단장님 그 북을 가운데로 좀 한 번만 놔주세요. 이거 하고 어, 첫, 어, 첫 곡은 이걸로 하고 두 번째 곡은 제 거 열차하고 공차가 어디로 도망가 버렸나요? 어. 아, 나 무거운 거 싫어요. 이것도 무거운 애인데 가벼운 게 어디 있을 텐데 어, 이걸 일단 주세요. 음. 아야, 멋있는 남자들 많이 들어왔다. 오빠 안녕. 어, 안녕. 편안하게 앉아서 보세요. 응. 언니도 안녕. 응, 언니 안녕. 응.
열, 열 체크 한 번씩 하라고 그래. 열 체크 한 번씩 하라고.
어, 자, 우리 이렇게 이왕 찾아주셨으니까 거기서 열 체크 한 번씩 하시고요. 방명록 있죠? 방명록에 연락처랑 성함이랑 그 온도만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양재 사랑실은 양재기 품바 공연단은 어, 정말 방역을 방역을 정말 철저히 지켜가면서 정말 공연합니다. 그래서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열 체크하고 다시 한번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캔디가 이제 약속을 지킬 시간이 드디어 왔어요. 지금부터 한 삼십 분은 뺑이 한번 쳐야 돼. 자, 못 늦을 건 정. 아, 참, 그리고 저기 단장님, 그 저기 그거 파셨어요? 이거? 안 팔았죠? 응.
아, 저거 한과.
어, 한가 팔았어요?
저게 뭐야? 저거.
한가 일곱, 한가 일곱 박스 아까 어떤 분이 예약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아 모라님이세요? 어. 저기 한가 일곱 박스를 먼저 좀 주세요. 일곱 개.
이것밖에 안 남았어? 예? 이것밖에 안 남았어? 아니, 저기 있어요.
어, 한가 일곱 박스부터 먼저 좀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일곱 박스 이걸 끈으로 좀 묶어가지고 일곱 박스면 얼마죠? 오, 십, 십오?
십사.
어, 십칠만 오천 원인데 거기다가 이렇게 너무 미안하잖아. 한꺼번에 많이 사셨으니까 홍삼 젤리 하나 넣어서 주세요. 응.
깎아.
내가 팔, 지금 팔잖아요. 그래서 홍삼 젤리 하나 넣어주잖아요. 아니, 그 저거 내 물건이야. 단장님, 뒤에서 무슨 거래를 하셨어요? 단장님한테 자꾸 산디야.
아니 저기 머드베드 하나 껴줘.
응. 머드비누 하나 껴주라고요?
만 이천 원 깎아주는 겨.
개뿔이랑 뭐 남는 거 있다고 머드비누를 줘요.
남는 거 하나도 없어. 이거 홍보용이야, 홍보용.
아, 진짜. 홍보용이라 남는 것도 없는데 거기다 미-, 머드비누까지 넣어달라 그러면 어떡하게 되는 거야. 일단 돈부터 먼저 주세요. 십이만 오천 원?
아니 일곱, 아니 십칠만 오천 원.
아, 십칠만 오천 원?
아니 그렇게 사면
네, 십칠만 오천 원. 뭐, 네. 어, 일, 일곱 개씩 사면, 이거 일곱 개씩 사면 하나씩 껴주라고? 어. 거기, 저기다가 머드비누 하나 넣어주세요. 하나. 아니, 그거 하나 말고 멍충아, 이거 하나.
아니야. 아니.
단장님이 자꾸 그러시면 제가 진짜 나쁜 년 되잖아요. 야, 나 그렇게 해도 내가 따로 챙겨주려고 했거든. 에이, 진짜. 야, 시끄러, 이 새끼야, 이 새끼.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자, 오천 원도 거슬러 갖다 주세요. 아이고, 이러다 나 진짜 도둑년 되겠다. 자, 어. 야, 박스도 바뀌었다. 오천 원 갖다 주시면 돼요. 와, 지금 이게 뭐냐면 원산도, 여기 원산도 지역에서 나는 특산품 중에 특산품입니다.
저기 십칠만 오천 원에 십칠만 원만 받아.
좀
아니 맞아요.
십칠만 오천 원인데? 아, 왜 그래요? 아, 아, 나 진짜 뭐 웃긴다. 난 그러고서 오천 원 거슬러 갖다 주려고 그랬잖아. 단장님 돈 다 받아왔어요. 응. 아유, 세상에, 이 사람은 진짜 믿고 거래를 하면 알아서 착착착착 챙겨줘야지. 그렇게 거지 똥구녕에 진짜 콩나물을 뽑아 먹듯이 그렇게 사기를 치냐? 아유, 진짜. 저기 혹시 환가 필요하신 분, 조만간 또 다가 조금 있으면 또 구정이 다가오잖아요.
원산도 원산도 안 가요. 원산도.
원산도 지역 자체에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가마솥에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저기 찹쌀 조청이 있잖아요.
수제로.
직접 고아서 이렇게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달지가 않고 입에 달라붙지가 않고 굉장히 맛있어요.
수제로.
한 박스, 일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 계세요? 음, 그렇구나.
이따 살게요.
자, 이따 조금 또 다, 다 하실 거예요. 응.
아이고 무겁다 이게.
아유, 그나저나 아가, 아기 춥겠어요. 그죠? 응, 아유, 애기 엄청 순하게 생겼네.
어쩌다 개를 낳으셨대야.
에? 아, 요즘은 저도, 저도 집에 두 마리나 있어요.
어쩌다 개를 어떻게 개를 낳으셨?
애기 둘이나 있어요. 어.
개는 왕따 당했네 이제.
아유, 참 이쁘게 생겼다. 응.
정백이.
에?
멍군이
아, 아니 거기 강아지가 여기까지 놀러 왔어요? 어이, 쟤 나 만나러 왔나 본데?
아, 쟤 아니야? 아니 저기 아니야?
예, 그러니까 개예요, 개예요. 아니, 어, 노라보라 개는 이름이 노라보라 애는 아니고 설마 노라보라에서 여-, 안면도에서 설마 여기까지 왔겠어요?
아 노라보라 개 개요? 오봉산 개라고?
아무리 개가 똑똑하다 그래도.
올랄라. <laughs> 아니 오봉산 개가 여기까지 왔는가?
어, 오봉산 개잖아. 개가 나 만나러 왔다잖아요 지금.
올라 야,
어, 진짜 오, 똑똑하다 애들이.
어. 아니 여기 아빠 여기 있잖아.
응.
아빠. <laughs> 이 아빠 만나러 왔네.
아니 감독님은 어떻게 하다가 개 아빠가 되셨어요?
아니 쫓아만 댕겨 여기만.
아, 진짜. 자, 아무튼 간에 너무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웃는 거지 뭐. 그죠? 어. 자, 고맙습니다. 지금 캔디가 이제 못 잊을 건 정 화등이라는 곡으로, 곡으로 첫 곡은 장구 치면서 하고 두 번째 곡은 북 치면서 노래를 했다가 반응이 좋으면 제가 북 한 번 더 시원하게 올려드릴까 합니다. 자, 여기 있는 캔디 정말 열심히 하라고 여러분들 박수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음, 진짜 개뿔이나 이 박수 소리 듣고 어떻게 하겠나. 자, 정말 열심히 한다고 하라고 잘한다고 박수 합성! 음악 가자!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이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곳은 좋다. 당신을 보내놓고 무거운 발길이 돌아갈 길을 잊어버렸나. 안개 속을 걷는다. 그 모습 그리워도 지워야 할까. 돌아올 수 없을까. 돌아올 수 없을까. 못 잊을 곳은 내 이름 앞에 울지 마세요. 그림이 떨어진 꽃잎이에요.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선 너의 모습 해가 지면 돌아오는 독수리 울음소리 슬픈 노래가 지고 저기 볼 때에 사랑의 이불자락이 서것이 덮어두고 어느 하나 챙겨두고 미움은 떠납니다. 좋다! 선물로 박수 치면서 그대의 이름 앞에 울지 마세요. 그림은 떨어진 꽃잎이에요. 백년도 못 살면서 거꾸로 선 너의 모습 지면 돌아오는 녹슬은 울음소리 슬픈 노래가 지고 저길 볼 때에 사랑의 휘불자락이 속옷이 또 화두 화두 하나 챙겨들고 미움을 떠납니다. 미움을 떠납니다. 미움을 떠납니다. 아니고요. 저희 사랑꾼tv 감독님 귀한 영상 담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장털보 감독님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남객 감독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백록담 티비 감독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캔디품바 티비 채널을 실시간, 여기 실시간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오늘은 왜 뿌잉뿌잉 안 해요?
안 나왔어. <laughs> 아휴, 나 그냥 나 하고 싶은 거 할란다. 응. 장구 치면서 노래 하나 하고, 어. 북 쳐줄까? 어, 북은 조금 이따 쳐줄게 그러면. 어, 장구 치면서 노래 하나 하자. 거기에 보시면 어, 난 저기 메들리로 들어가셔야 돼요, 국민님. 음, 메들리로 들어가셔서 잡초. 아, 이거 뭔지 몰라요? 혹시 그지 구경 처음 다녀보시는 거예요? 아니죠? 좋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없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니. 발이라도 있으면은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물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르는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미 와버린 이별이면 슬퍼도 울지 말아요. 이미 때늦은 이별이면 미련은 두지 말아요. 눈물을 감추어요. 눈물을 아껴요. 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운 게 무엇이라 무엇이라. 그리울 때 그때 울어요. 이미 돌아서 내밀라면 미워도 미워 말아요. 이미 약속된 이별이면 아무 말 하지 말아요. 눈물을 좋아요. 눈물을 흘러요. 이별보다 더 아픈데 외로움에 너 싫어 너 싫어. 그럴 때 그때 울어요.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할 자랑도 생각도 하고 가엾은 언니 도망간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나나 밀려가는 나그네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다 함께 화이팅! 서러워 마라, 울지를 마라. 속눈썹 치고 내일을 믿어보자. 자네도 웃어 나 또한 웃어. 돌고 또 도는 세상 탓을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나나 밀려가는 방랑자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에브리바디 화이팅!